할렐루야. 3월 27일 목요일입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파라칼레오 연대기 성경 읽기로 함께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 깊은 가르침을 통한 인생의 깊은 원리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 시간 예수님의 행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는 복된 시간 되도록 성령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6장 고향에서 배척을 받으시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쫓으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뇨? 이 사람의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뇨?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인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보내시다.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주머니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어디서든지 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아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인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세례 요한의 죽음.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가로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운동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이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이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가로되 내가 목 베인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느끼면서도 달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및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여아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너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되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저가 나가서 그 어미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미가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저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한데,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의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을 인하여 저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다가 여아에게 주니 여아가 이것을 그 어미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5,000명을 먹이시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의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저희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저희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가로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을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혹 100씩 혹 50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 앞에 놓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가 5,000명이었더라. 물 위로 걸으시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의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저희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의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저희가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더불어 말씀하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저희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저희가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게네사렛 병자들을 고치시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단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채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마을이나 도시나 촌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연대기별 성경 읽기 마가복음 6장을 함께 읽었습니다. 예수님이 고향 나사렛에서 배척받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하느니라. 믿음 없는 곳에서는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13장과 누가복음 4장과 중복되는 내용이지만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저희의 믿음이 없음을 이상하게 여기셨다라는 말씀을 하시며 믿음의 중요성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없습니다. 이어 12제자를 보내시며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점은 마태복음 10장과 누가복음 9장에 나와 있지만 마가복음에서는 간결하게 실천을 묘사합니다. 다음으로 세례 요한의 참수 이야기가 나옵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요한을 죽인 이 사건은 어제 읽은 마태복음 14장과 누가복음 9장에 나와 있지만 마가복음에서는 헤로디아의 딸이 춤추며 요한의 머리를 요구한 과정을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복음 14장과 누가복음 9장, 요한복음 6장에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무리를 보내려 하셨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하시며 5,000명을 먹이십니다. 마지막 물 위를 걷는 기적은 마태복음 14장, 요한복음 6장에 나와 있는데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마음이 둔하여 깨닫지 못하였다라며 방금 전에 예수님의 기적을 통하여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을 봤으면서도 그 여전히 마음이 둔하여 있는 상태를 예수님께서 꾸짖으십니다. 이러한 모든 말씀은 제자들의 한계, 즉 우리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안다는 그 익숙함으로 제자들은 자신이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서 비롯된 두려움으로 예수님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 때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넘어 모든 상황 속에 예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와 축복의 역사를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